성경에 등장하는 인물들이 우리의 신앙의 모범적인 인물이라고 자꾸 본받아야 할 모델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기독교 신앙을 얘기할 때에 이 죄로부터 벗어나는 것, 그래서 우리가 마치 신처럼 완벽하게 되는 것을 이 사람들을 통해서, 다윗을 통해서 우리가 바라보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어떤 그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만 하고 어떤 이상적인 소원과 목표를 가지고 어떤 시험에도 지지 않는 영웅이 아닙니다, 다윗은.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인간이라는 존재, 그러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인간성이라는 게 뭐냐? 하나님이 우리를 말하자면 하나님께서 작정하시고 계획하시고 만드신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자로 회복하는 참된 인간이 과연 어떤 인간인가를 따져봐야 합니다. 그러면 참된 인간은 게 무엇입니까? 인간의 한계를 아는 자지요.
아멘.
나라는 존재 자체의 인간의 한계, 이 한계를 절실하게 깨닫는 자가 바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빚은 참다운 인간의 모습. 하나님께 드리는 이 회개, 죄에 대한 회개, 인간의 한계에 대한 회개에는 우리의 소망이 가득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회개를 하면 할수록 점점 더 우리의 삶이 새로워집니다. 나의 영혼이 새로워지는 그런 체험을 하게 됩니다.
아멘.
그것을 우리 다시 시편을 통해서 우리가 찾아봐야 합니다.
아멘.
그러니까 지금 다윗의 생애를 통해서 생생하게 증명하듯이 다윗이라는 존재가 그 절망과 비애와 비탄 속에서도 하나님을 찾는 그 경이로운 존재, 그리고 그게 이 하나님의 형상을 부여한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이 있는 그 신비로운 존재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멘.
우리가 인간이 가지는 그 한계, 그렇죠? 유혹에 빠지기도 하고 시험을 느끼기도 하고 괴로워하기도 하는 그런 인간의 모습이 적나라하게 드러나야 비로소 거기에서 내 자신의 한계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내 속에 하나님의 새로운 영을 창조해 주시고 새로운 마음을 부어주신다, 이 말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는 인간상입니다.
아멘.
시편 좀 더 살펴볼 건데 시편 51편 5절에 보시면 다윗이 얘기합니다. 내가 죄악 중에 출생하였으니요 모친이 죄 중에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라는 존재는 죄와 일체다, 이 말입니다. 바울이 로마서에서 7장에서 고백했듯이 오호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아멘.
내가 어느 정도 가능성이 있는데 죄가 들어왔는데 죄를 물리치면 내가 그럴듯하지 않느냐, 이게 아니고 내가 태어날 때부터 죄 중에 잉태했던 죄가 나와 일체다, 거의 일체다 이렇게 고백하는 게 바로 신자의 고백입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다윗은 철저하게 이 현실에 뿌리박고 있는 신자라 이 말입니다. 다윗의 모든 생애는 신자들이 오늘날 경험하고 저지르는 그 한계와 좌절과 비애를 담고 있습니다. 결코 그의 생애는 영웅적이거나 완벽하지 않습니다. 딱 한 번 골리앗 물리칠 때 외에는 참으로 단 하나의 기적도 없는 삭막한 인생을 살아갑니다. 우리 모두가 그렇듯이 우리도 신앙상의 꿈과 의욕이 있습니다만 이것이 현실 세계에서 좌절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미련함, 또한 이 세상이 하나님을 모르는 탓입니다. 이 때문에 우리가 꿈꾸는 신앙상의 어떤 의욕이나 어떤 비전 같은 것들이 실질적으로 세상에서 결실하지 못합니다. 또한 그렇게 했다 할지라도 하나님으로부터 눈에 보이는 보상을 받아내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당황합니다. 이게 뭐냐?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일을 통해서 우리 영적인 내면 깊숙한 곳에 있는 진정한 우리의 영혼의 새로운 변혁을 일으키십니다. 그죠?
네.